맥주 한잔 하려고 볶았는데 얼라들이 밥 먹다가 다 똥시가뿐 육지 출신 햄이랑 바다 출신 어묵을 사이좋게로 한번 볶아보입시다. 먼저 이 두 놈을 사이좋게 이사줄 야채를 썰어볼게요. 당근 30g을 2, 3mm 두께로 좀 얄부리하게 썰어주고 가로 세로는 기호에 맞게 썰어주시고 파프리카 반개 80에서 90g 정도를 못 먹는 꼭다리는 쭉 뜯어내가 에피리 빼고 내부 정리를 적당히 해준 다음에 땡땡하고 미끄러운 바깥쪽으로 칼을 긁었다가 손 비지 말고 안쪽 방향으로 뒤집어가 주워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시고 양파 반개는 기호에 맞게 칼질 방법을 선택하시가 가로 세로 2, 3cm 정도 크기로 잘라주이소. 그리고 햄은 이렇게 돈육 함량이 90% 이상 되는 놈이 맛있으니까 이런 놈으로 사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햄 200g 정도를 두께를 기호에 맞는 크기로 잘라줍니다. 저는 두께는 0.5cm, 가로 세로는 2, 3cm 크기로 잘랐으니까 참고해서 햄류는 개봉을 했던 그라마 하나 주워 먹어보고 마탱이가 살았는가 죽었는가 확인하는 거 잊지 마십시오. 어묵은 사각 어묵으로 두세 장 100g 정도를 준비해가 잘라놓은 햄이랑 크기를 좀 맞춰가 등치를 맞춰준 다음에 비슷비슷한 크기로 썰어주가면서 양념장 제조 고춧가루 2스푼 14g, 설탕 2스푼 20g, 진간장 3스푼 24g, 식초 2스푼 16g, 굴소스 1스푼 12g, 케첩 2스푼 40g, 물엿 2스푼 20g, 고추장 1스푼 30g, 간마늘 1스푼 20g은 너무 많고 반을 덜어내가 반스푼 10g, 맹물 5스푼 40g, 마지막으로 기호에 따라 다진 청양고추 1개를 털어놓고 양념이 골고루 섞이고로 잘 섞어줍니다. 그러고 나서 팬에 소세지를 던져넣고 식용유 1스푼 정도를 부어가 골고루 뒤집어가면서 2, 3분 정도를 중불에 짜글짜글 구워주다가 어묵을 던져놓고 불을 중불로 유지하고 2, 30초 정도를 볶아줍니다. 어묵은 생각보다 빨리 타니까 소세지랑 같이 굽지 않도록 주의를 하면서 야채를 전부 던져 넣어주이소. 이제 불을 강불로 올리고 1분 정도를 재료가 타지 않도록 섞어가면서 볶아주다가 불을 중불로 바꾸고 양념장을 절반 정도만 부어가 1, 2분 정도를 들들들 볶아주이소. 잘 볶아가 색감이나 양념 상태를 보고 나서 한 개를 주워 먹어보고 기호에 따라 양념을 좀 더 추가해가 볶아주면 요래요래 냄새가 지기주는 놈 만들 수 있습니다. 기호에 따라 통깨 살짝 뿌리가 술안주로 먹어도 되고 밥에다가 종류별로 한 개씩 얹혀가 묵어도 지기줍니다. 시청해주셔서 행복합니다.